분이신데 제가 상담할 때 제일 좋아하는 케이스입니다. 제일 좋아하는 케이스가 뭐냐, 이분께서 살아온 인생에 대해서 한 살 한 살별로 전부 다 기억을 다 하세요. 기억을 다 하시기 때문에 이런 분들 제가 상담하기 제일 편합니다. 상담하기 제일 편하고 나이별로 찍어서 얘기를 하면은 전부 다 기억을 다 하고 그 얘기를 하세요. 그 얘기를 하신다. 1번 그게 되고, 두 번째, 사업이랑 일을 잘 하는 시기, 요거 포인트를 말씀을 드렸죠. 말씀을 드리고 그 사업들의 변화가 일어나는 과정들까지 전부 다 얘기를 했는데 한치의 오차 없이 나이별로 다 맞습니다. 다 맞고, 그러면 지금 일어날 수 있는 게 몸이 안 좋을 수 있습니다. 몸이 안 좋을 수 있는 거는 두 가지 요인이 있어요. 첫 번째, 지금 현재 주거나 일을 하는 터에서, 땅의 터에서 운이 나빠지거나 그 자리에서 운이 끝나면은 몸에 문제가 생긴다가 됩니다. 몸에 문제. 그러면은 지금 현재 이분이 53세다. 그러면은 54세, 생일이 정확하게 기억이 나진 않는데 54세 한 7, 8월이나 이때쯤 이게 맞는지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아무튼 생일하고 이런 걸 따져봤을 때 이분이 54세 요 시기에 이동하실 운이 있다고 얘기를 했더니 이것 때문에 상담을 신청하신 거예요. 이것 때문에 상담을 신청하시는데 이거를 제가 예약 받으면서 이분은 좀 방문 상담을 원하신 것 같아요. 방문 상담을 원하셨는데 요렇게 되니까 이분이 좀 이게 호기심이 더 생기는지 상담을 좀 시간이 긴 거를 상담을 신청을 하셨어요. 신청을 하셨고, 그러면은 자, 지금부터 변화가 일어날 건 뭐냐. 지역을 이동한다. 지역을 이동한다가 1번이 되고, 두 번째, 일을 하시는 게 관공서를 끼고 하는 겁니다. 관공서를 끼고 하는데 이분은 실제로는 소방용품 납품을 이거를 뭐 이렇게 판매하고 뭐 이렇게 납품하고 이런 걸 하셨기 때문에 공적인 사업이랑 연관이 되죠. 이러면은 요거는 뭐 굳이 관공서에 일을 하지 않더라도 이거는 굉장히 잘 맞는 일이 됩니다. 맞는 일이 된다가 되고, 두 번째, 몸 상태가 안 좋다. 몸 상태가 지금 아까 얘기한 대로 터가 바뀌는 운에서는 몸이 굉장히 면역력이 떨어져요. 면역력이 떨어진다. 지금 좀 심각하게 힘이 좀 많이 지쳐있는 상태입니다. 지쳐있는 상태. 그러면은 이분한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하나밖에 없죠. 어디로 가실 겁니까? 내년에 가시는데 어디로 가실 거냐고 물어봤는데 지금 현재는 청라에 거주를 하세요. 청라에 거주를 하신다. 근데 지금 가려고 하시는 데는 저기 어디야? 그 섬 이름이 뭐지? 강화도. 강화도로 가려고 하신다. 그러면 터를 이전하는 거기 때문에 일단은 이거는 무조건 좋다. 좋다가 되고, 그리고 거기 옮겨 가시는데 땅은 있으나, 땅은 있습니다. 근데 실제로 건물이 크게 존재하느냐? 그렇진 않아요. 건물은 제대로 된 건물을 올려서 일을 진행하시지는 않을 겁니다. 않는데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실제로도 이분께서 하시는 얘기가 옮겨가서 건물은 크게 확장을 하는 건 없고, 거기 그냥 땅만 가지고 거기서 어떤 일을 진행을 하신다가 되더라고요. 된 게 되고, 그렇게 되면은 이분은 운 자체가 터에서 지금 안 좋은 것이 터가 옮겨가면서 운이 바뀌는 것 때문에 일이 괜찮게 풀린다. 풀리는데 사소하게 56세랑 57세의 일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일은 있을 수가 있는데 이것이 57세, 58세 요 지점에 사업을 세팅을 다시 한번 해야 되는 것 때문에 이 일이 벌어질 거예요. 벌어질 건데 실제로 요거 때문에 56세, 7세의 사소한 스트레스를 받을 수는 있기는 합니다. 사소한 스트레스를 받을 수는 있기는 한데 돈은 버는 거는 문제가 안 생긴다가 되고, 그리고 이분께서 질문하신 내용이 뭐냐, 뭐 이게 지금 모든 스토리가 다 맞기 때문에 이분이 되게 금전적인 부분에 있어서 궁금하신 게 자기가 지금 살면서 돈을 번 것들 이런 시기나 나이별로 이거를 다 말씀을 드렸고, 실제로 이분은 규모를 크게 하지는 않습니다. 규모를 크게 하지는 않는데 결과물이 괜찮습니다. 결과물이 괜찮다. 근데 이 부분이 좀 특이한 거는 뭐냐, 다른 분들처럼 나 몇 억 버냐 이걸 물어보는 게 아니고, 내가 지금 이만큼 정도, 내가 지금 살면서 이만큼 돈을 번 것이 맥주잔으로 치면 얼마나 채워졌냐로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러면 오히려 이건 답을 찾기가 좀 더 쉬울 수가 있겠죠. 본인께서. 이분이 뭐 그렇게 특별하게 개운선이나 이런 것들이 있는 형태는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차라리 물어보시는 게 좋을 수가 있어요. 좋을 수가 있는데, 현재까지 이분의 금전적으로 채워진 부분은 30%밖에 안 됩니다. 30%밖에 안 되기 때문에 아직까지 70%를 더 채우려면은 훨씬 더 돈은 많이 버시겠죠. 돈을 많이 버실 거고, 그리고 65세가 실제로는 64세 후반이 됩니다. 64세 4세 후반에 대해서 일을 다시 세팅을 하는데, 이때는 아마 돈을 더 많이 벌 것 같습니다. 이때 돈을 사업적으로 좀 더 크게 해서 할 수 있는 운이 있기 때문에 요때부터 훨씬 더 돈을 많이 벌 수 있다. 벌 수 있다가 되고, 53세신데 지금 뭐 이미 땅은 다 구비가 돼 있는 상태예요. 옮겨가실 땅은 구비가 돼 있고, 건강 상태나 그리고 자신이 지금 살아오면서 벌어들인 수익보다 얼마나 더 벌 수 있는지를 한번 체크를 해봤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